제이 부 건축 설비입니다. 자, 이 부에서는 제일 장 급배수 위생 설비에서 한두 문제 정도 급수 방식하고 트랩에 대해서 출제가 자주 되고 있고요. 이 장 냉난방 공기조화 설비에서는 냉난방 방식에 대해서 시험에 나오거든요. 한 문제 정도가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 장 전기 설비는 전기 설비된 용어, 피뢰침에 대해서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 장 가스 및 소화 설비도 우리가 뭐 엘피지 가스라든가 아니면 트렌처, 감지기 등에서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정보 및 수송 설비에서도 에스컬레이터나 롤러 컨테이너 등에서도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문제가 한 네다섯 문제 나오는데 음, 네다섯 문제가 나왔었는데요. 여러분들 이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한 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일 장 급배수 위생설비. 자, 여기도, 어, 여러분들 학습 목표랑 주요 용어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험에 자주 나오는 수도, 어, 수도 직결 방식 이천팔 년도에 나왔었는데요. 자, 요거는 작은 주택, 아파트 말고 작은 주택 한 가구, 두 가구 정도 사는 주택에, 어, 수도가 바로 들어오는 경우를 말하죠. 그러니까 직접 수도 사, 어, 사무소에서 바로 집으로 수도관이 매입돼서 들어오는 걸 얘기해요. 그래서 직접 급수라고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소규모 건물에 사용되고, 얘는 어디 저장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오염이 적습니다. 하지만 단수가 되면 사용할 수 없겠죠. 음, 요즘은 단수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고가 옥상 수조 탱크는요. 어, 이천십 년도 팔 년도에 시험에 나왔었는데, 자, 물탱크가 이제 들어와요. 좀 건물이 한 뭐 중형, 대형 구-, 건물이다 그러면 옥상에 탱크를 하나 둬서 거기다 다 어떻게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옥상에 물을 받았다가 그걸로 각 호로 이렇게 물을 내려 보내는 건데, 얘 단점은 이 옥상 탱크가 어떻게 처음은 깨끗할 수 있지만 오래되면 오염될 가능성이 많죠. 뭐, 뭐 몇 년 전인가요? 사회적 이슈가 됐던 그런 잔인한 살인도 여기서 일어났고 했던 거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요즘은 옥상 탱크 잘 쓰지 않습니다. 음, 오염이 좀 심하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압력 수조 방식 같은 게 이천십 년도에 나왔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옥상에다 옥상 탱크를 올릴 수 없을 때, 그럴 때 지하에서 이제 바로 물을 올려주는 거죠. 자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수압차가 밑에서 올리다 보니까 수압이 여기는 세고 여기는 약해서 물이 약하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부분마다 고장이 나기도 쉽-, 쉽고요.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옥상에다가 옥상 탱크 설치하지 못하는 뭐 체육관이라든가 공항, 뭐 이런 공장 같은데 우리가 이런 걸 설치를 많이 하겠죠.
자, 그러면 우리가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수 방식 중 가장 위생적인 급수 방식, 오염이 적게 되는 거 누구다? 예, 수도 직결 방식이죠. 삼 회 정도 출제가 됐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높이에 의한 수압차에 의해서 급수하는 방식으로 항상 일정한 수압을 유지하며 대규모 급수시설에 적합한 급수 방식은 자, 고가 탱크 방식이죠. 이 회 정도 출제가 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급탕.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쭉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급탕 설비의 의미 이천구 년도 팔 년도 요 단답식으로 나왔었거든요. 뭐냐면 증기나 가스, 전기, 석탄 등 열원을 이용해서 물의 가열장치를 설치해서 온수를 만들어 공급하는 설비. 당연히 급탕이죠. 여러분들 이거 읽어만 보셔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 충분히 맞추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나머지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쭉쭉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, 저희는 이제 배수 설비 중에서 시험에 잘 나왔던 부분, 트랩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십 년, 팔 년, 칠 년, 육 년 시험에 많이 나왔었죠. 여러분들 꼭 한번 보셔야 돼요. 트랩의 설치 목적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왜 우리가 트랩을 설치하느냐? 요거는 뭐 U자, 요거는 S자, 요거는 뭐 벨, 드럼 이런 형식이 있는데 왜 우리가 이런 걸 설치하느냐? 자, 요게 물이 없다면은요, 이 배관 속에는 악취가 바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. 또는 벌레들이 여기서 모기 같은 것들이 바로 타고 들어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악취나 벌레가 실내에 유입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걸 설치해 줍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세수하는 그 세면대 밑에 이렇게 U자로 되어 있는 곳에는 봉수라는 이런 물이 고여 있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물이 항상 고여 있어서 이렇게 냄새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지 않게 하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이게 봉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트랩은요, 요거 드럼 트랩인데요. 욕조나 싱크 뱅, 아, 아니면 욕조나 싱크대에 많이 설치한다. 요거 드럼 벨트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책에는 봉수 파괴 원인이 있거든요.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일, 이, 삼, 사, 오 번 꼭 확인해서 읽어봐 주셔야 됩니다. 단답식으로도 많이 나오니까. 그리고 봉수 파괴 원인도 시험에 나와 있죠. 자, 그래서 봉수 파괴하는 원인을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 봉수가 말라버리는 경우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자, 우리가 뭘 설치하느냐면 통기관을 설치해요. 그래서 어, 통기관을 설치하는 목적이 배수관 내 악취를 실내로, 실외로, 어, 이렇게 빨아들이거나, 그러니까 내보내거나 아니면 트랩의 봉수를 보호하거나 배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게 통기관 설치 목적이다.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. 자, 통기관이 여러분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 아파트에 보시면 아파트 맨 꼭대기에 이렇게 굴뚝 같은 게 바람에 막 돌아가는 그런 통 같은 거 보실 거예요. 각각 호마다. 그게 통기관이에요. 거기에 악취라든가 그런 게 많이 이렇게 올라가죠. 그러니까 옥상에 보시면 무슨 이렇게 굴뚝같이 그런 통에 이렇게 막 돌아가는 프로펠러 같이 돌아가는 거죠. 이렇게 통기관입니다. 자, 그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위생 기구는요. 음, 화장실에 많이 쓰는 기구들이죠. 자, 요런 거는 공중 화장실에 요즘 잘 볼 수 없을 거예요. 다 요런 걸로 다 바뀌었으니까. 그래서 요게 high tank, low tank, 그 다음에 세정 밸브식이죠. 여러분들 그림 보시면 될 것 같고 책에 있는 것도 한 번씩 그냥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증기, 가스, 전기, 석탄 등이 열원으로 하는 물의 가열장치를 설치하여 온수를 만들어 공급하는 설비는 삼 회 정도 출제가 됐었죠. 뭐예요? 급탕 설비다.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배수관 속에 악취나 유독가스 및 벌레 등이 실내로 침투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배수계통의 일부를, 일부에 봉수가 고이게 하는 기구는 그랬거든요. 자, 요게 뭐예요? 트랩이죠. 트랩. 답은 나번입니다. 문제 어렵게 나오지 않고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읽어봐 주시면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문제도 꼼꼼히 풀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